구약 출애굽기 칠 장 사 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할 현재 노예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나의 군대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민수기 일 장을 읽어보면 민수기라는 것은 백성들의 수를 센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민수기 책은 수를 세는 책이에요. 수를 세는 백성민자 셈수, 수를 세는. 그래서 민수기 일 장에 수를 세는 게 나오는데 거기 보면 하나님의 군대대로 이렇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 장 사 절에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칠만 사천육백 명이며 그렇습니다. 아, 군대는 수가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군대에 가면은 매일 점호를 합니다. 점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번호 그러죠. 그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 삼십 번 번호 끝 딱 이러거든요. 그 수가 딱 맞아져야 돼요. 안 맞으면 뭐예요? 안 맞으면 번호 다시 <laughs> 그러죠. 또 안 맞으면 탈영이에요. 그거 큰일 나는 거죠. 모든 군대가 이걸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군대를 제대하고 나오면 이제 예비군 훈련을 갑니다. 예비군 훈련까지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 그런 대로 참아내는데 민방위 훈련 가면은 하는 일 없이 계속 앉혀놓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서 불평이 막 쏟아져요. 특히 바쁜 사장님들, 바쁜 사람 불러놓고 이게 뭐 하는 거냐 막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 잘 몰라서 그러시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전쟁이 일어나면 군사의 수가 몇만인가를 항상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소집 명령을 내리면 민방위까지는 전쟁이 일어나면 아마 소집 명령이 떨어질 겁니다. 우리가 지금 러시아 전쟁 보면 알죠? 러시아 전쟁 먼저 예비군 소집 명령 떨어져요. 그래서 병사의 수가 부족하면 민방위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 인원 파악을 늘 하는 거죠. 제가 군에 있을 때 그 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압니다. 무슨 특별한 일을 시키려고 한다기보다는 바로 그 인원수를 파악하는 거죠. 병사의 수가 몇 명이나 되는지를 알아야 전쟁을 항상 대비하고 작전을 짤 수가 있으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구약은 그림자고 신약은 실체라고 그러죠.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설계 도면이라면 신약 성경은 그 설계 도면을 보고 건축물을 만든 겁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애굽에서 탈출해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여정에 있는 거죠. 죄악이라는 애굽, 그곳에서 탈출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무슨 길을 가고 있어요? 가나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길을 지금 현재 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힘든 거예요. 지금 광야길을 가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 믿어도 다 광야는 편안한 데가 아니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목표 지점은 어디예요? 가나안이죠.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가나안에 들어가려면 무슨 강 건너가야 돼요? 예, 요단강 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죽는 것을 요단강 건너갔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보았을 때 오늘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길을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군대였다면, 죄악된 세상에서 예수 믿고 지금 인생의 광야길을 걷고 있는 여러분 역시 하나님의 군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디모데후서 이 장에 사도 바울이 자신의 제자이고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를 부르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죠. 디모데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아니라 오늘 예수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병사입니다. 군사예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군사입니까? 군사와 병사는 같, 같은 말이에요. 병사는요, 장교가 아닙니다. 사병이에요. 이등병, 일병, 상병, 병장, 이 사람들이 병사예요. 중위, 대위, 중령, 장군, 이 사람들을 병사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병사라고 부를 때는 이미 그 속에가 어려움이 내재되어 있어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병사로 불렀을 때 실제 병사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말하는 거죠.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병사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병사에게 싸워야 될 적이 있듯이 그리스도의 병사인 우리에게도 싸워야 될 적이 있어요. 우리의 적은 누구예요? 적을 모르면은 이거 진짜 문제가 많은 거죠. <laughs> 우리 정치에서 주적이 누구냐, <laughs> 요즘에 주적이 주, 주된 적이 누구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는 주적이 누굴 것 같아요? 여러분 마음속에는 주적이 누굽니까? 어떤 분은 북한이라고, 북한이라고 안 했다고 혼난 정치인도 또 있어요.
또 일본이 주적이냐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답변을 머뭇머뭇 했다가 <laughs> 혼난 정치인도 있어요. 적이 있어요. 적이. 병사는 항상 적이 있는 거죠. 우리의 적은 누굽니까? 우리의 적은 누구예요? 예, 원수 마귀죠. 예. 남편 아니에요. 남편을 적으로 알고 이렇게 대적하는 분들, 예수 믿는 분들 중에 있어요, 있어. 남편을 적으로 이렇게 간주하고. 그래서 옛날에 시골에서 목회할 때 우리 집사님 남편을 적으로 아시고 늘 마귀를 쫓듯이 남편에게 사단아 물러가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강단에서 하기는 참 그러는데 우리 그 남편분 저한테 한 말씀을 그대로 옮기자면은 전혀 미우니까 내가 교회를 안 나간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남편 적 아닙니다. 남편 배후에 마귀가 역사할지는 몰라도 남편이 적은 아니죠. 사람은 여러분 적이 아니에요. 절대. 사람 배후에 있는 악한 영들이 우리의 적이고 그런 것이죠. 마귀가 있다라는 거 믿습니까? 이 마귀가 여러분의 적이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마귀가 나의 적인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그리스도 군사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적이 분명해야지. 적과 아군이 분명해요. 병사가. 병사가 적이 누군지도 모르면 전쟁터에 나가서 아니 아군이 적인지 내 친구가 적인지 저, 저, 저쪽에 적인지를 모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병사는 적이 누군지를 분명히 압니다. 그렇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의 적은 누구예요? 그렇죠. 그래야 돼요. 분명하게 적을 알아야 돼요. 마귀가 적이라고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병사라면 병사에게는 반드시 지휘관, 대장이 있어요. 대장. 우리도 그리스도의 병사니까 우리의 대장이 있겠죠. 누구예요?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나의 대장은 예수님이야. 우리는 항상, 병사는 항상 대장의 명령에 의해서, 군인은 명령에 의해서 죽고 명령에 의해서 사는 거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은 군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대장 되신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우리 오늘 읽은 본문 삼 절 함께 읽어봅니다. 삼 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가리켜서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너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자기도 자기 스스로를 병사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을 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군사 중에도, 그리스도의 병사 중에도 나쁜 병사 있고 좋은 병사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다 그리스도 병사지만 나쁜 병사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사울왕 같은 나쁜 병사 있잖아요. 가룟 유다 같은 나쁜 병사 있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돼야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일까요? 첫 번째 일 절 보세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어떻게 되고요? 강하고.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려면 은혜 가운데서 강해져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은혜는 누구 안에 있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예요. 여러분, 은혜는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받으려면 예수님께 가야만이 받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 큰 은혜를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받으면 강해져요. 신앙생활 오랫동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은혜 받으면 무서운 게 없습니다. 은혜 받으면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가 않아요. 내가 지금 뭔가 두려워하고 있고 내 삶이 뭔가 힘들고 내 삶이 너무너무 그냥 팍팍하고 그러신다면 사실은 은혜가 떨어진 거예요. 은혜를 받으면 아무리 힘들어도 힘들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는 예수 안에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도 그런 학생이 하나 있던데 이 교회가 끝나도 집에를 안 가고 싶어해요. 그래가지고 저보고 얼마 전에도 그래요. 목사님, 조금만 더 있다 가면 안 돼요 <laughs> 이래요. 그래서 안 된다, 집에 가야 된다. 근데 옛날에 제가 그랬어요. 집에를 안 가고 싶은 거예요. 계속 교회에 있고 싶어요. 아무도 없는데 그 큰 교회, 제가 다닌 교회는 컸거든요. 천 명 이상 들어가는. 그런데도 집에를 안 가고 싶은 거예요. 저녁에 밤이 와도 안 가고 싶어요. 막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저 혼자 있는데도요.
그런데 그때는 정말 은혜가 충만할 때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축복송 부른 대로 은혜 충만, 여러분 그렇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두려운 것이 없어요. 두려운 게 없습니다. 은혜가 충만하면 강해집니다. 강해지면 두려움이 사라져요. 두려움이 사라져야 이기는 거예요. 벌써 적을 두려워하면 어떻게 이기겠어요? 오늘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충만해져서 강해져서 여러분이 정말 군사라면 군사는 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세상에서도 승리하시길 바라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삼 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좋은 병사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훈련을 받아야 돼요. 훈련받지 않은 병사는 절대 좋은 병사 될 수 없다. 저는 좋은 일꾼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신앙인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 역경과 고난과 어려움, 그러한 것들을 다 이겨내고 믿음의 반석에 굳건히 서서 그리스도의 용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용사 되시길 바랍니다. 마귀가 벌벌벌 떠는 그런 그리스도의 용사가 되셔야지 마귀가 우습게 여기고 마귀가 깔보고 비웃고 건들기만 하면 툭 넘어질 것 같은 그런, 보통 우리가 요즘은 그래서 안 쓴다고 그러죠. 쫄병이라고. 요즘은 쫄병이라고 쓰지 말라고 해서 쫄자를 빼고 그냥 병이라고만 한다고 그러죠. 오늘 바울 사도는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너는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권합니다. 그러므로 고난받기를 두려워하는, 훈련받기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고난은 피하는 것이 아니고 당당히 맞서 싸워 이겨내야 돼요. 마귀는 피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마귀를 피하라는 말씀은 없어요. 마귀를 어떻게 하라고요? 대적하라예요. 마귀는. 왜 해병대겠어요? 왜 귀신 잡는 해병이라고 그러고 그냥 해병대 갔다 온 사람은 그걸 너무너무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막 그렇게 하겠어요? 아, 저도 부러워요. 해병대 훈련을 받기 때문에 해병대인 것이죠. 훈련이 그만큼 강하고 세다라는 거죠. 강도가 있다라는 거죠. 훈련을 잘 받은 사람이 좋은 군사가 되는 거죠.
세 번째, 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병사로 모집한 자를 우리는 대장이라고, 지휘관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대장은 누구라고요? 예, 예수님이죠. 대장이신 예수님을 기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말아요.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 생활. 이걸 쉽게 말하면 대장이 부르면 즉시 예 하고 달려온다라는 얘기예요. 나라가 불렀을 때, 나라가 나를 불렀을 때, 전쟁이 일어났어요. 나라가 나를 불렀을 때 나라의 부름에 예 하고 응답하는 그 사람이 좋은 병사이지, 나라가 부르니까 그냥 달아나 버리는 그런 사람은 좋은 병사 아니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미루는 자 좋은 병사 아니라는 거예요. 군대는요, 필연적으로 조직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라면 우리에게도 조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구약 성경을 보면은요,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왔을 때 처음에는 조직이 없어요. 그런데 이후에 얼마 안 돼서 곧바로 조직을 만듭니다. 그래서 가장 위에 모세가 있고 그 밑에 천부장. 천부장은 몇 명이에요? 천 명의 대표예요. 그 다음 그 밑에 백부장, 백 명의 대표. 그 밑에 오십 부장, 오십 명의 대표. 그 밑에 십 부장, 열 명의 대표. 이렇게 조직 체계를 딱 짠 겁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이 군사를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우리 군대에 조직이 없이는 군대를 움직일 수가 없죠. 조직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병사로 부르셨기 때문에 교회 안에도 조직이 있어요. 어떤 분 중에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또 그런 교회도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교회에 무슨 장로가 있고 안수집사가 있고 권사가 있고 막 이러느냐. 그래서 그냥 다 똑같이 그냥 형제라고, 남자는 형제님, 여자는 자매님 이렇게 부른다고 그래요. 그런데 보면 좋아 보여요. 왜냐하면 갈등도 없어 보이잖아요. 그냥 막 그런 거 가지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저도 좋아 보여요. 하지만 성경적이지는 않습니다. 성경은 조직이 있어요. 왜냐? 우리가 누구로 부름받았으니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받았다. 그랬더니 목사가 있고 장로가 있고 안수집사, 권사가 있고 서리집사가 있고 성도가 있는 것이죠.
이 조직은 마찬가지예요. 총회가 있고 노회가 있고 노회 밑에 시찰회가 있어요. 그리고 교회가 있어요. 그렇게 조직이 되어 있어요. 왜냐? 우리를 예수님 부르실 때 그냥 평범한 일반인으로 부른 게 아니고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싸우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여질 뿐이지 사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영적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의 실제 삶 속에서 지금 갈등하면서 늘 싸우는 게 바로 믿음의 싸움, 그게 바로 영적 싸움 아닙니까? 세상의 조직은 상명하복의 조직이지만 우리 교회의 조직은 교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질서의 조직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 뭐 일반적으로 많은 목사님들 그래요. 교회의 직분은 계급이 아니다. 맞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생각하면 다는 아니에요. 그 안에 질서 유지를 위한 어떤 직분의 그러한 것들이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오늘 우리 교회 장로교잖아요. 장로교의 교회를 움직이는 것은 당회거든요. 그래서 당회에서 결정된 것을 교인들이 존중해 줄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총회에서 결정한 것을 개교회가 존중해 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세상의 계급과는 다릅니다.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질서의 조직이다라는 것을, 그러기 때문에 교회 최고의 의결기관은 당회가 아니에요. 교회 최고의 의결기관이 뭐죠? 공동의회입니다. 세례교인이면 다 참여하는, 그래서 모든 교인들이 참여하는 그 회의가 교회 최고의 의결기관이에요. 그래서 교회에서 가장 높은 기관이 뭐냐? 공동의회입니다. 공동의회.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 가운데 열두 사도를 세우셨어요. 사도를 아포스텔레스 그럽니다. 보냄을 받은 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사도로 부르셨을 때는 뭐 하려고 부르셨다라는 뜻이에요? 보내려고. 보내려고. 뭐 하라고 보내려고 그러셨을까요? 전도하라고. 전도하라고 보내려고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열두 사도 이후에 칠십 명을 부르세요. 역시 전도하라고 부르십니다. 백이십 명을 부르세요. 마가의 다락방 백이십 명. 역시 뭐 하라고 해요? 전도하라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전도하라고. 그렇게 오백의 형제도 마찬가지로 전도하라. 그럼 오늘날 그리스도의 병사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는 다 왜 부르셨느냐? 왜 하나님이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군사로 부르셨느냐? 전도하라고 부르신 겁니다. 그러므로 전도를 마음에 두지 않은 목사는 이 부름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 좋은 병사라고 말할 수 없어요. 전도하지 않는 장로, 전도하지 않는 집사, 전도하지 않는 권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속에 항상 전도에 대한 마음 늘 가지고 계시길 바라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열정을 늘 가지고 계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 중에 있거든요. 특히 지금 영적으로 마지막 때라고 그러잖아요. 말세라고 우리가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전도할 때 우리를 모집한 대장 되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죠. 육 절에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지라. 지금 우리나라 병장 금년 일월에 병장 얼마 받는 줄 아세요? 금년 일월에 지금 병장, 육군 병장이 얼마 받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찾아봤습니다. 궁금해서 설교 준비하느라. 금년 일월에 육군 병장 월급이 얼마일 것 같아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육군 병장일 때 오천 원 받았습니다. 지금 얼마 받습니까? 백육십오만 원 받습니다. 이백만 원 준다고 했는데 아직 못 주고 있다고 신문에 그렇게 나왔대요. 백육십오만 원 받고 있어요. 육군 병장. 실제로요. 아, 군대 다시 가고 싶어요. 그러잖아요. 밥도 주고 잠도 <laughs> 재워주고 다 해주고 백육십오만 원이에요? 그러잖아요. 아프면 병원에 다 책임져 줍니다. 아, 정말 그래서 요즘은 부사관 하기가 어렵습니다. 옛날에는 어, 저희 그 나주에 사는 그 선배인 그 하사분이 장기 복무 이렇게 신청, 중사로 진급할 신청할 때 막 우셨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아무나 될 수 있었어요. 하사, 중사 이거 이렇게 신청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안 됩니다. 아주 까다로워요. 쉽지 않습니다. 군인 요즘 공무원이에요. 저도 놀랐어요. 백육십오만 원. 우리 정 집사님 좋겠네요. 은총이 곧 백육십오만 원 받게 돼요. 아마 이백만 원 받을 것 같아요, 그때는.
예수님은 예수님의 병사인 여러분에게도 분명한 품삯을 약속하고 있어요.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늘나라 일꾼에게 반드시 품삯이 있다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병사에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품삯을 주겠다라는 약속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충성하는 여러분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품삯, 그 상은 하늘나라에서만 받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하면 현세에 이 땅에서 몇 배로요? 백 배로 받고 그래요. 백 배로. 그래서 예수의 좋은 군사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고난에 훈련받는 것 주저하지 마십시오. 나아가 군사에게 제일 요구되는 게 충성입니다. 우리 대장 되신 예수님께 충성하기로 결단합시다. 병사의 운명은 지휘관에게 달려있어요. 임진왜란 때 장군들이 여러 있었거든요. 여러분, 난세가 영웅을 만든다고 여러분 이름 아는 장군들, 신립, 권율, 원균, 이순신, 이 사람들이 임진왜란 때 장군들이에요. 그런데 이 중에 원균하고 이순신은 친구였답니다. 근데 원균은 엄청 이순신을 경쟁자로 시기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막 모함해서 감옥에도 보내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순신은 최고의 영웅이 되었지만 원균은 패장이 되죠. 나중에는 후회하고 자기 스스로 적을 혼자 맞아 싸우면서 부하들에게는 이순신이 옳았다고, 이순신을 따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죠. 원균의 이순신이 감옥에 가고 원균이 장군으로 왔을 때 수많은 그 밑에 장군들이 사표를 냈대요. 나 원균과는 나 함께 싸울 수 없다 그랬다고 그래요. 저와 여러분은 최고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죠. 이게 복 중에 복인 겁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